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학생 정보를 추가하는 간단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실습할 내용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학생 정보라고 하는 라벨을 갖고 있는 클러스터 형태의 입력 컨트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클러스터의 원소는 이름, 국어, 영어, 수학, 과학, LabVIEW라고 하는 원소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boolean 버튼이 3개가 있겠고요. 그래서 초기화 버튼, 추가 버튼, 종료 버튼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초기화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에 보면은 추가 정보라고 하는 라벨에 2차원 배열의 인디케이터가 있는데요. 이 관련된 인디케이터의 내용을 빈 배열로 초기화하기 위한 이벤트를 발생시켜주는 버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추가 버튼 같은 경우는 학생 정보에 입력된 값을 이 추가 정보라고 하는 2차원 배열 인디케이터 테이블에 값을 업데이트 해주는 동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값을 인가해서 추가를 눌렀을 때 가장 위쪽에 가장 최신의 추가한 정보가 업데이트 되도록 이렇게 운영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종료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제 VI가 정지되는 동작을 수행을 하겠습니다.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 이제 하나의 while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이벤트 3개를 처리하겠죠. 그래서 초기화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 추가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 그 다음에 종료 버튼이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게 되겠는데, 이때 보시면은 초기화된 shift register 하나 운영할 겁니다. 그래서 이 shift register의 초기 값은 2차원 배열 형태의 빈 배열로 초기화를 해주겠고요. 자, 그래서 이 값이 결국에는 추가 정보라고 하는 이 인디케이터에 표시가 되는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값은 빈 배열로 초기화를 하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초기화 값 변경이 되면은 그때는 2차원 배열 형태의 빈 배열로 초기화를 해주고, 만약에 추가 값이 변경이 됐을 경우에는 이 관련된 케이스에서처럼 학생 정보를 입력받아서 하나의 sub VI에서 나온 출력 값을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배열 만들기 함수의 이 위쪽에 연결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2차원 배열 인디케이터의 가장 위쪽에 가장 최근에 추가된 정보가 표시가 되도록 운영하실 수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Shift Register 값은 추가 정보라고 하는 라벨의 2차원 배열 indicator에 지금 표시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이 관련된 sub VI 같은 경우는 입력으로 학생 정보라고 하는 클러스터를 입력을 받겠고요. 이 클러스터 원소는 다음과 같이 6가지가 있죠. 그래서 클러스터에 대해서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이용해서 각각의 원소 값을 뽑아내겠고, 출력으로는 결국에는 이제 추가 정보를 여기에 보면 이름, 국어, 영어, 수학, 과학, LabVIEW, 그 다음에 total 합, 그리고 평균값 이렇게 값을 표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순차적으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추가 정보라고 하는 이 출력값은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소는 이름이 되겠고요. 두 번째 원소는 국어인데 이게 숫자를 10진수 문자로 변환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자, 자릿수는 세 자리로 표현하겠다 해서 3으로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영어, 수학, 과학, LabVIEW 이 다섯 가지 과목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해주겠고, 그리고 total 그 과목의 합산값과 그 다음에 평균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합산 같은 경우는 별도로 지금 보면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하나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원소값을 자, 이렇게 만들어도 되겠지만, 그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와이어가 cross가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별도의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이용을 해서 원소를 똑같이 뽑아내시겠고요. 그리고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총 국어, 영어, 수학, 과학, LabView를 원소로 갖고 있는 1차원 배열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배열 원소 더하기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 원소 값을 다 더하고 그 더한 값을 다시 10진수 문자열로 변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방법으로 자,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한 다음에 지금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자, 각각의 원소를 자, 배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하고 평균 함수의 입력으로 인가한 다음에 이렇게 구한 평균 값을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도록 해서 다음과 같이 문자열 형태로 변환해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추가 정보의 1차원 배열 형태로 값을 출력을 내보내는 sub VI를 하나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에 업데이트되는 이 shift register 값은 추가 값 변경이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자, 원소 값이 하나가 추가가 돼서 자, 2차원 배열 형태로 표시가 되도록 운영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자, 코드를 리뷰를 통해서 실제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을 사전에 미리 코드를 준비해 놨고요. 자, 코드는 자, main VI가 있고 그 다음에 sub VI가 있겠습니다. 자, main VI를 보시게 되면은 자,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음과 같이 생겼습니다. 도움말 보시게 되면은 자, 학생 정보라고 하는 라벨을 갖고 있는 자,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원소가 총 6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 국어, 영어, 수학, 과학, LabVIEW 같은 경우는 정수형 데이터 타입으로 선언이 되어 있고요. 이름은 문자열 데이터 타입이 되겠습니다. 자, 추가 정보라는 부분에도 마우스를 갖다 대 보시게 되면은 2D 배열이라고 해서 자, 원소는 문자열인데 2차원 배열 형태의 인디케이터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가보시게 되면은 이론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자, 하나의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고, shift register, 즉 빈 배열로 초기화된 shift register가 있고, 시작함과 동시에 일단 학생 정보에 해당하는 이 클러스터 값은 자, 초기화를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추가 값을 변경하면 이 관련된 sub VI가 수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 sub VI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형태로 생겼죠. 그래서 좀 전에 이론에서 봤던 것과 같은 형태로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이용해서 각각의 원소를 뽑아내고, 숫자를 십진수 문자열로 함수를 이용해서 자, 숫자, 이 과목에 해당하는 점수를 자, 문자열로 변화해 줍니다. 그리고 배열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이 다섯 가지 과목의 그 성적을 1차원 배열 형태로 만든 다음에 배열 원소 더하기 함수를 이용해서 더해주고, 평균 함수를 이용해서 평균 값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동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실행하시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 추가 정보라고 하는 인디케이터 값이 자, 빈 배열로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자, 이론에서 하고 동일하게 해볼까요? 자, 이론에서는 세종대왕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국어는 100점, 그리고 뭐 영어는 60점, 그 다음에 80점, 70점, 그 다음에 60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 정보값이 추가가 되어 있고, 다음으로는 이거를 자, 이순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국어는 95점, 2로에서 똑같이, 그 다음에 63점, 그 다음에 87점, 그 다음에 81점, 그 다음에 뭐 67점이라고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추가를 누르시게 되면은 가장 위쪽의 행에 새로운 값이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추가 정보 부분이 자, 빈 배열로 초기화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학생 정보를 추가 정보라고 하는 2차원 배열 인디케이터의 자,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간단한 실습 코드를 자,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